안녕하세요, 윤땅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디아이빌리지 일 차 어, 백사 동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백사 동 같은 경우는 대지 면적은 백이십사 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건물 공급 면적은 사십팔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대지 면적이 좀 규모가 크다 보니까 여러 방면으로 활용도가 더 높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백이 동 같은 경우도 어, 대지 면적, 그리고 뭐 테라스, 야외 테이블까지 이루어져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도 다른 여러 가지 대지 면적을 활용을 해서 뭐 바베큐 파티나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가기 전에 어, 일단 제주도에서 제가 아까 앞서 설명했던 것처럼 뭐가 중요하다고 했죠? 네, 맞아요. 바로 입지와 인프라인데요. 어, 제가 계속 강조합니다. 어, 제주도는 제일 중요한 게 입지와 인프라인데, 그러한 이유는 여기는 서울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 아무래도 주변 상권 내에 뭐 상가나 건물, 그리고 병원, 학원, 학교 이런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트까지. 네, 서귀포 강정동에 위치해 있는 디아이빌리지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네, 아무래도 입지와 인프라가 최고 조건으로 형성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거는 제가 앞으로 더 차근차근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백사 동을 한번 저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럼 저와 함께 백사 동을 한번 살펴보러 가볼게요. 어, 여기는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백이 동과 다르게 처음 들어가는 입구에서부터 먼저 주차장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주차장 공간 면적을 보게 됐을 때는 아무래도 테두리 이 가이드라인은 하나만 되어 있지만, 어, 뒤쪽으로 하나 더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총 두 대까지 가능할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아, 그리고 백이 동과 여기는 타입이 다릅니다. 그래서 안에 내부나 외부 같은 경우 조금 타입이 다르기 때문에 차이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테라스, 테라스라 이루어져 있고, 여기는 저희가, 어, 뭐, 우비, 제주도 특성상 뭐 비나, 어, 눈 이런 게 좀 많이 내리다 보니까 여기는 합성 테크를 사용을 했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에는 바닥으로 연결되어 있는 선 라인까지 나와져 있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백사 동 출입구까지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백이동과 좀 다른 구조상이죠. 어, 여기는 신발장에서 신발장이 이루어져 있고요. 네, 신발장 있습니다. 아, 요거는 씨씨티비입니다. 저희 디아이빌리지 같은 경우는 모든 타입별 다, 어, 뭐 보안 그리고 세스코까지 이런 게 다 구성이 되어 있으니 그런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저기 씨씨티비 보이시나요? 네, 씨씨티비 저쪽에 있습니다. 아무래도 보안이나 이런 거에 조금 더 더 많이 신경을 쓰고 있죠. 중요합니다, 아주. 네, 그리고 들어오게 되면 여기 바로 화장실, 화장실 하나 있고요. 여기는 간이 화장실처럼 좀 조그맙니다. 네, 이렇게 돌아봐 주시고요. 자, 우측에 들어 보시면 이쪽에서 테라스 바로 입구 앞에서 볼 수 있겠고요. 네, 그리고 여기 좌측에는 네, 다용도실, 세탁기 같은 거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겠네요. 네, 들어가시게 됐을 때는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 여기에서 거실, 리빙룸과 같이 사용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 여기는 현재 냉장고나 김치냉장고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한번 경치를 보도록 할게요. 네, 백사 동 같은 경우는 이런 경치를 갖고 있네요. 어, 테라스. 네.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다용도실로 사용할 수 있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네, 다용도실, 여기도 세탁기 설치 가능하고 여기는 간단하게 뭐 수납 같은 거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아, 여기 보일러실이 있네요. 보일러실. 네, 쓸데없는 전화, 스팸 전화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 디아이빌리지 같은 경우는, 어, 기본 옵션으로 스마트 오븐이랑 그리고 인덕션 그리고 천장 에어컨까지 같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 조명이 참 독특하고 예쁜 것 같아요. 예쁘지 않나요? 뭐 이건 정말 개인 취향입니다. 자, 그리고 한층 더 올라가 볼게요. 아, 뭐 아시겠지만 이 올라가실 때, 어, 저희 계단 제일 중요한데, 중요한 이유는 아무래도 자녀가 있거나 뭐 어르신들이 활용하기에 조금 더 더 안전하고 그리고 더, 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좀 더 더 많이 볼 수 있겠는데요. 이와 같은 경우는, 어, 뭐 철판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바닥, 여기는 계단 바닥은 실제 천연목, 천연목을 사용을 해서 진짜 나무입니다. 자, 올라왔을 때 좌측으로 보시게 되면은 네, 아무래도 마스터룸이 나오는 것 같고요. 여기는 화장대, 네, 화장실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드레스룸, 드레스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근데 이 층은 그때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어, 백이 동과 조금 흡사한 면이 있습니다. 그쵸? 네, 여기는 이 층 마스터룸에서 바라보는 테라스, 밖에 외관 현황이고요. 아, 죄송해요. 현황이 아니고 네, 밖에 바라보는 경치, 풍경입니다. 자, 안쪽으로 돌아가시게 보면 거실에서 나왔을 때 화장실 하나가 더 있고요. 네, 여기도 작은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자녀 방으로 활용할 수 있겠고 다른 뭐 게스트룸으로 활용하셔도 좋고요. 아무래도 자녀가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 창문의 높이를 조금 더 더 상세하게 세밀하게 구조를 만들었고요. 그러한 이유는 아무래도 창문이 밑에 있게 되면은 솔직히 자녀분들에게 어린 분들이 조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래서 조금 창문을 위쪽으로 해서 안전상 더 문제가 없도록 위에다 설치를 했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네. 그리고 마지막 삼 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그리고 삼 층으로 나왔을 때는 여기 테라스 있고요. 어, 테라스가 정말 끝내주네요. 여기 테라스가 view가 정말 좋아요. 여기에서 뭐 여러 가지 뭐 파티, 뭐 바베큐나 간단하게 뭐 지인분들 가족과 함께 술 한잔 할 수 있는 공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밖에서 바라보는, 자, 백사동 삼 층에서 바라보는 외부 풍경입니다. 좌측으로, 그리고 앞에 네, 오션뷰가 정말 끝내주죠. 와, 대박이에요. 진짜 여기는 끝내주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저희 디아이빌리, 디아이빌리지 같은 경우 모든 방향이 남향 방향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북쪽으로는 네, 한라산, 한라산이 있고요.
아, 정말 좋네요. 아, 자, 돌아와서, 아, 여기는 보시면 미닫이 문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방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네, 방, 여기는 붙박이장 하나 있고요. 붙박이장 하나 있습니다. 네, 보시게 되면 여기도 화장실, 삼 층에 화장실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는 네, 화장대 같이 있고, 여기 공간이 어, 뭐 조금 협소하다면 협소하고 넓으면 넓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아무래도 손님, 손님용으로 조금 더 더 적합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도 테라스 하나가 더 있는데 한번 나가볼게요. 네, 테라스. 저희 디아이빌리지의 특성상 어, 아무래도 조금 더, 더 테라스에 더 신경을 많이 쓰지 않았나 싶네요. 여기는 이제 ocean view도 보이기는 하지만, 네, 아, 저기 보이시죠? 저기 범섬. 범섬이 보이는 게 정말 예쁘네요. 아까 제가 저쪽에서 테라스에 서 있었죠. 네. 이쪽은 좀 산 쪽이 조금 더 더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디아이빌리지 전경입니다. 네, 다시 내려가 볼게요. 자, 어, 타입이 좀 다르기는 한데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죠. 그래도 어, 조금씩 조금씩 뭔가 구조가 좀 많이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마지막으로 밖에 나가면서 자, 네, 여기 보시면 테라스로 이루어지면서 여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어떻게 활용을 하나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 그 활용도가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큰 장점 아니겠습니까? 네. 자, 이렇게 해서 백사 동을 함께 살펴봤습니다.